자, 오늘 주말 저번 주에 무리해가지고 오늘 병원에 가야 됩니다. 병원 두 군데. 오늘 날씨 좋네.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산행은 안 합니다. 산행은 안 하고, 저번 주에 좀 무리했더만 어깨하고 몸상 근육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치료받으러 갑니다. 놀래라. 예, 여기 시부거리에 야생화 촬영하러 왔습니다. 일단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가봐야지. 오늘 원래 산에 가려고 하다가 몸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산에도 못 가고 병원에 통증 클리닉 가가 목 디스크에 목에 주사 맞고 또 몸에 피부가 안 좋아가 피부과 또 들리다가 지금 여기 변산바람꽃 혹시나 싶어서 와봤습니다. 일단 장소는 저기인데 저기가 변산바람꽃 올라오는 자리인데 있나 없나 안 가봐야 돼. 벌써 사람들이 왔다 갔나? 아직 안 올라왔나? 이야, 안 올라왔네. 하나도 안 보인다. 아, 이야, 원래 아직 일찍 있나? 여기 한 개도 없네. 원래 여기가 한 개도 안 올라왔네. 없다. 내가 작년에 2월 8일 날 사진을 찍어 올렸던데 왜 없지? 작년에는 2월 8일 날 내가 사진을 찍어가 올렸던데 이상하네. 야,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미세먼지가 한 개도 없어 보이네. 저리 보면은 부여 완전 미세먼지 엄청 많은데 그냥 이래 보면 미세먼지 한 개도 없다. 얘는 완전 봄이다. 버들나무에 벚이 벌써 잎이 파랗게 올라오고 있네. 아, 새들이, 아이고, 새들이 많다. 저 또 탐산 또 산에 가고 싶은데.
오늘 날씨는 정말 따뜻하네. 날씨 좋습니다 오늘. 아, 여기가 노루귀가 있는 장소인데. 안녕하세요. <laughs> 아저씨 산에서 내려오다가 <laughs> 내보고 버뜩 마스크하고 온다. 무서워. 아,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안 한 내가 잘못이지. 아, 이제 여기가 노루귀 내가 너무 일찍 왔나? 일찍 왔지 싶은데 변산바람꽃이 아직 안 올라왔는데 노루귀가 있을 리가 있나? 근데 따뜻한데 한 가봐야지. 아, 등산화를 신고 걸어. 마 병원에 간다 해놓고 등산화 신고 나와야 된대. 현관문에 딱 나오는데 등산화 신으려니까 집사람이 딱 쳐다보잖아. 아이고 무서워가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이야, 이거 얼음. 여보세요? 아, 허리가 어깨가 아파가지고요. 어깨가 아파가 그 주사 맞으러 갑니다. 주사 맞고 물리치료하고. 예예. 이제 다음 주에 또 맞아야지. <laughs> 에, 이분 아시다. 예예예. 예예. 어깨가 하도 아파가. 아니요, 옆에는 안국에 사진 하나 찍으려고 왔더만은 아직 안 올라왔네요. <laughs> 내년 돼야 되겠네. 예. 아, 그 복수처요. 이건 아직 안 올라왔네요.
미나리 내 사각겨, 하나 사각겨. 어느 한국에 그거는 파니다. 그렇게 없는데 가면, 안 그러면 저 주변에 뭐, 둔치 가갖고, 둔치 가가 꼽아 먹으면 되지 뭐요. 아니, 저 주변에 서천 둔치 가가 꼽아 먹으면 되잖아요. 비누로 있지요. 비누로 내 차에 있거든요. 가 비누로 쳐놔 놓고, 불판 가가가 꼽아 먹으면 되니다. 좀, 내 한 3시나 좀 돼가, 산에 올라갔다 내려왔어. 내려서 미나리 사가 내려가가 비누로 이래 쳐놔놓고, 그래 삼겹살 꼽아 먹으면 되지 뭐요. 예, 예. 이야, 야, 고로쇠 물 뺀다고 일어났네. 작년에 여긴데, 여기도 아직 한 개도 안 올라왔네요, 복수초가. 아, 야, 고로쇠 수액 뺀다. 아, 원래는 아직 안 올라왔네. 아, 이런 느낌은 예술이네. 하, 이쁘네. 오늘 야생화 촬영은 실패입니다. 아직 안 올라왔네. <clears throat> 집에 가면 작년 영상이 있는데 영상하고 캡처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뭘 찍으러 왔는지. 근데 오늘 변산바람꽃도 없고 노루귀도 없고 복수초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 안고기가 미나리나 한단 사가 친구들하고 삼겹살이나 구워 먹어야 되겠어요.
미나리 한 두 단 사가시다.
미나리요?
예. 아이고. 아직까지도 장사 뭐 하는가 봐요.
예.
그렇죠. 두 단.
두 단.
예.
물어보실까?
한 단 얼만데요?
만, 이거
세 단 줬어, 뭐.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많이 파세요.
예.
예, 예.
녹설은 녹설은 기차길은
야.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 열로 많이, 열에 많이 다녔다, 열에. 진짜 계속 걸어간다. 막 넘어진다, 이제. 와, 잘 간대. 무장봉 미나리.
무장봉 미나리.
무장봉 미나리. 이네.
이거는 야채 이거 뭐 야채 안 되고 좋다 좋다.
응?
돈 들어 들어. 와, 고기 뜨겁네.
그래. 아니, 그래, 고기 좋대.
세 개는 왜 세 개? 와, 뜨거워 멋지네.
와, 거기 좋네. 와,
이거 안 씻어도 돼, 이거는.
시급 아니다.
이거는 미나리 밭에서 다 씨가 진짜 깨끗하게 씨가.
와, 배추도 있고 멋지다. 배추도 있고 야채 멋지다.
아, 사장님, 우리 앞으로 오면요, 이거 먼저 가지 말고 소주 맥주 먼저 예.
네. 네. 네네.
그때 자빠지다 거네.
된장하고 이거
예, 막 우리는 고기는 직접해도 되고,
찍어 먹고 된장.
소주 먼저 주면 제일 좋아하네.
예, 소주 맥주를 먼저 주고
네.
아, 나는 오늘 못 먹는다, 이거.
그다음 저 김치나 뭐 이런 거 하나 주고 이거는 천천히 됩니다.
네.
근데 식당에는 이거를 먼저 줘야 매상이 올라가지.
와, 술이 더 낫지.
술이 좀 매서 오르지.
고기보다 술이 더 낫지.
소주 한 병 600, 700, 4천인데 그게 나올 수 있지.
이래 이제 큰일 났다. 애주가들은 이제.
고구마 맛있다, 고구마. 옛날에 이거 50원 주고 사 먹다 얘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우리 이거 한 개 50원 했다. 요거 사장님 다 드리면 돼요.
먹어보자.
예. 필요하죠. 아, 잘 싸웠어. 맛있다. 무슨 맛있다. 소주 진로 드리면 돼요.
그, 참.
참소주 먹여, 참소주.
응.
볶아 먹으러 저 크라스 좀 주세요.
나는 먹으면 안 된다.
아, 뭐 안 되나? 우리 한 잔씩 볶아 먹어야 돼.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이거는 뭐야?
그래, 먹고 왜 하는 거야? 먹고 죽은 게 때깔 더 좋다고 했더라, 옛날부터.
그러니까.
아, 조금 먹어 좋아.
아, 세고 죽고.
또, 이,
하늘날 가가, 아유, 그때 물 끓어, 야. 그러면 소용없다.
술 보고 또 술 안 먹으면 또 안 되고, 술 보고 또 술 안
자,
한잔합시다.
먹으면 재 받는데.
그러니까 대반대.
에이.
코로나.
뭐야 싸워해도 된다며. 그래 싸우고 싸워하고 지금 막걸리 먹어보자고. 난 어딘가 이마 공개가 있어. 다 죽었어. 영원아.
한 소주 한 두 병 더 있어.
막걸리 먹죠. 왜 막걸리 먹어?
소주야, 소주 막걸리 먹어.
막걸리는,
그때 빨리 잘 알았다는 야.
먹는데.
좀 야야야입니다. 요 노란데. 그래서
이거 말고 그 참.
우리는 참수도 참. 여기 좀 약해, 도수가.
우리 술 먹는다 하더라. 와, 낮에도 술 먹자 믿는 게 없다.
응?
낮에도 술 먹자 믿는 게 없다. 우리 이거 하네. 그 밑에 집에.
근데 사람들이 거리두기는 그대로 하고 영업시간을 12시간에 풀어야 되는데 이놈을 거리두기를 풀고 영업시간을 그대로 한다는 게 술을 못 먹는다는 거야.
그치?
와, 그거는
상관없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내가 푼다.
거리두기는 그대로 하고 영업시간을 지금 12시간에 풀어야 되는데.
퇴근하면 하고 있는데 뭐.
작은 형이 그냥 고기가 사람이 되잖아.
어떤 분이 시원하게 한 올라나. 어떤 분이 시원하게.
이래 먹으면 이제 고기하고 먹는 게 이제 기름기 같은 게 이런 야채에서 다 해결.
야, 내일 아침에 싹 다 돼. 수리비는 많은데 광고도 없고 가만히 돼.
현대차는 장점 있어. 일단 이렇게 세버리면 타보면 상태가 이게
그걸 딸내미가 지금 한 1, 2년 몰다가 뭐 지 마음에 들어 차 사면 뭐 아무 상관없이 뭐 그걸 부서져. 지금 뭐 모르다.
배울 때는
바로 딱 찍어보도록 하네. 원래 딸내미가 요 충현 농협이 2층 있잖아요. 거기 영어 또 가르치거든. 학교 다니면서 2학년부터 문과가 이거 올라가. 그래 갑자기 지는 이제 경북대 가는 거다가 선생님 저 인서울 하려고 그러거든. 그런 목표를 그래 잡았거든. 애들이 뭐 그런 잘 모르는데 하는데 그러면 딸내미가 그 영어를 잘 가르쳐. 그래가지고 뭐 그 영어를 졸 베푸고 아들내미가 그냥 뭐
집에 가 이제 씻고 잠만 자면 된다.
뭐 찍고.
씻고 잠만 자면 된다.
나 이제 아들 밥 먹나 안 먹나 보고.
씻고 잠만 자면 된다.
아,
그 다음에 오나.
사람 배도 크다.
그지.
그 봐라, 이만한 거 봐라. 두통 다 먹은 거 봐라.
그래. 미나리 구워 먹고 이제 3차 왔습니다. 자, 3차는 지금 현재 우리 먹은 게 맥주.
맥주 한 4-5병 먹네.
아, 예, 소주 한 병에 맥주 5병.
왜 잡을까?
근데 지금 우리 성수 선수 지금 말똥말똥합니다. 우리 창섭이 형. <laughs> 근데 연길이 아직 이제 눈이 좀 많이 내려갔네.
<laughs>
<laughs> 예.
반갑습니다. 우리 무탈하게 하산하고 오늘
<laughs> 그 말은 빼고, 요거는 편지.
편집하세요. 예, 편집하세요.
자, 오늘 과일 안주에 깔끔하게 한잔 하고 있습니다.
잘 나왔네.
자, 오늘도 주말, 즐거운 주말 산행 멋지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8시 반까지 전부 헤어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2차 갈 수 있나? 아, 이제 4차 갈 수 있나? <laughs>
서울청 필더십이지.
4차는
시간이 없는데.
우자.필동 집에서 4차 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자.필동에는 예쁜 섹시도 있습니다.